뭘 좀 하려 그러는데 재료가 없네.
그냥 수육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이따 올라와서 먹을게.
네.
제가 좀 기분이 다운되면은 잠을 자는 편이라 그냥 방에서 안 나가고 잠이나 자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.
그냥 오빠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. 방에서 한참을 안 나오길래 제가 오빠 방으로 갔어요. 문을 살짝 열어서 봤었는데 오빠가 누워있어서 뭔가 감정이 힘들었나? X룸에 생각지도 못한 게 있었나? 라는 생각도 들었고 슬프기도 하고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
아, 머리야. 눈물이 나냐. 아, 힘들어.